안녕하세요. 구마노 고도를 제가 공부하다 보니까 이 구마노 고도는 그냥 코스가 굉장히 많고 그 코스마다 접근하는 방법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한 번에 이 구마노 고도를 모든 코스를 다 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한 것 같아요. 시간을 넉넉히 잡고 한다고 해도 경제적으로도 너무 힘든 일이에요. 왜냐면 여기 구마노 고도상에 숙소들이 1박에 1인 150불 정도는 잡아야 돼요. 아침, 점심, 저녁 포함해서. 그리고 뭐 게스트하우스 수준의 방이어도 그 정도는 예산을 잡아야 되는데 이 모든 구간을 전 구간을 그런 데서 묵으면서 다니기는 거의 불가능한 것 같아요. 어떤 구간은 숙소가 없는 구간도 있어요. 한 달 전에 제가 이제 구마노 고도로 가볼까 하고 비행기표를 예약하고 보니까 이 그냥 예사로운 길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숙소를 알아보고 예약을 하려고 했더니 거의 다 풀북이에요. 숙소에 빈방이 없어서 그럼 텐트를 지고 이제 캠핑을 하면서 가보자 하고 텐트하고 모든 장비를 준비해서 왔어요. 그거 제가 준비하는 과정은 지난번 영상을 참고하세요. 그래서 일단 도착해서 걸어보니까 이 구마노 고도는 제가 와서 보니까 또 상황이 약간 변했어요. 도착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변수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도중에 계획을 제가 많이 수정을 했어요. 그 수정을 하다 보니까 이 정보를 제가 정확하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야겠다. 그리고 이게 이 제 영상이 좋은 가이드 지침이 되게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걷는 도중에 외국인을 굉장히 많이 만났어요. 근데 대부분 이제 유럽이나 뭐 미국, 호주에서 오신 분들도 많고요. 그 홍콩, 타이완 이런 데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아쉽게도 한국인은 한 분도 만나지 못했어요. 이 구마노 고도가 현실적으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그렇게 매력을 느끼지 못하는 길인가 아니면 정보가 아직 없어서 그런가 싶은데 제가 이번에 정보를 아주 잘 정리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다녀보니까 이 구마노 고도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할 수 있는 산길이에요. 이렇게 폭신폭신한 산길에다가 하늘을 찌를 듯이 높은 나무들, 그리고 외국인들도 길에서 만나서 같은 길을 걷다 보니까 인사하고 말이 뭐 정확하게 잘 통하지 않아도 서로가 아주 돕고 웃으면서 인사하고 그런 것도 기분 좋은 시간이었어요.
이 구마노고도에서 500m마다 번호를 매겨놨어요. 그 번호를 보고 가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됐어요. 제가 그 번호와 번호 사이에 있는 편의시설과 뭐 숙박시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뭐 정보, 화장실, 식수 구하는 거 이런 거 다 제가 상세하게 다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를 참고해서 구마노고도를 걸어보세요. 그러면은 계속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우리는 오사카 칸사이 공항에 오후에 늦은 시간에 도착을 했어요. 5시 넘어서. 그래서 도착해서 바로 기이타나베까지 가기에는 무리다 싶어서 와카야마에서 하루 자고 그 다음날은 기이타나베에서 하루 자려고 했는데 기이타나베 숙소를 못 구했어요. 근데 도착해서 기이타나베 와서 보니까 기이타나베에 굉장히 호텔하고 게스트하우스가 많은데도 이번 이 10월이 굉장히 이제 사람들이 몰려오는 구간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기이타나베에서 숙소를 못 구해서 거기서 기차로 두 정거장 가서 아소라는 데 숙소를 구했는데 그거는 너무 잘한 거였어요. 아소역이 너무 이쁘고 조용하고 한적한 동네였는데 그 옆에 또 코업이라는 이제 아주 큰 마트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필요한 것도 다 보충하고, 그리고 기타나베에서 오는 버스를 타고 그 우리 목적지 구마노고도 입구까지 가기도 아주 좋았어요. 기타나베에서 출발한 버스가 우리 아소를 지나서 그 구마노고도 입구에 가기 때문에 아주 위치적으로 좋은 데 묵었어요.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영상을 봐주세요. 오늘 영상은 제가 오사카 칸사이 공항에서 구마노고도 입구까지 가는 그 길을 정리해서 올려봤어요. 그러면 계속 영상은 이어질 거니까 계속 끝까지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와카야마로 가는 거는 기차를 타야 해서 터미널 2 2층으로 갑니다. 기차. 우리는 와카야마 가는 기차표를 여기서 사서, 이거는 좀 힘들면 그냥 티켓 오피스에서 사면 됩니다. 와카야마로 갑니다. 우리는 간사이 공항에서 이제 히네노까지 역 2개 가서 갈아탑니다. 와카야마로. 히네노 역에서 이제 와카야마 가는 기차를 타려고 기다리는 중입니다. 우리는 여기 와카야마 6시 56분 거를 타게 될 것 같아요. 우리는 구마노고도를 가기 위해서 근데 비행기가 좀 늦게 도착했어요. 그래서 바로 다나베까지 가기 힘들 것 같아서 여기 와카야마에 와서 이 와카야마 그란비아 호텔에서 잤습니다.
예, 이 호텔 입구입니다. 여기 이 호텔은 그란비아 호텔 그란비아 와카야마인데, 여기는 이제 호텔은 객실은 6층, 7층, 8층, 9층 이 정도고, 아래층 1, 2, 3, 4, 5층은 백화점이에요. <laughs> 1층은 여기예요. 그래서 이 호텔이 하여튼 위치나 이런 게 모든 게 이렇게 완벽한 호텔은 참 보기 드뭅니다. 참 좋은 호텔이에요. 여기서 이제 저녁에는 카레라이스를 그냥 공짜로 먹여주더라고요. 저녁 굶고 왔어도 될 뻔했습니다. 네, 이 호텔은 너무 괜찮네요. 일단은 구마노 고도를 가거나 이것 와카야마 여행하기에는 여기 역 바로 앞에 있어서 정말 위치상으로도 좋고 조식 모든 서비스가 너무 훌륭해요. 저녁에 카레라이스를 서비스로 주고, 그리고 이렇게 welcome drink도 좋았고, 거기 또 저녁에는 여기 루프탑에서 어제 음료수 한 잔씩 주면서 relax time을 가졌어요. 굉장히 좋은 호텔입니다. 추천. 와카야마 역에서 나오면 이렇게 버스 정류장도 있고 호텔이 바로 여기 있어요. 그리고 키네츠 백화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정말 <laughs> 호텔 너무 위치가 너무 좋아요. 와카야마에서 하루를 자고 이제 오늘 이제 기이타나베까지 가려고 했는데, 여기 기차가 오늘이 주말이라 기차표 사기가 좀 쉽진 않았어요. 주말에는 예약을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일단은 우리가 지금 고보까지 가서 갈아타야 합니다. 특급 열차는 좌석이 다 없어서 할 수 없이 우리는 보통 열차를 타고 고보까지 가서 기이타나베 가는 거를 타야 합니다. 우리는 이제 기이타나베 가기 위해서 이게 고보역에 잠깐 내렸습니다. 일단 아침부터 <laughs> 가서 구하고 이 고보 왔다가 기이타나베 하고 우리 목적지까지 가는데 하루 종일 걸리네요. 일단 지금 현재 고보역에서 이제 또 기차를 갈아타고 기이타나베까지 가야 합니다. 고보역에서 기이타나베로 가는 이 전철을 탔더니 구마노고도 걸을 사람이 많이 보입니다. 일본 사람들은 이제
次は稲原、稲 原です。
텐트 치는 사람들이 좀 있는 모양입니다.
前の車両。
대부분의 이제 구마노 고도를 걷는 사람들은 이 기이타나베역까지 옵니다. 드디어 <laughs> 우리가 <laughs> 도착했네요. 구마노 고도. <laughs> 네.
여기 엄청 외국인이 많습니다. 이제 필요한 정보는 여기서 kumanokodo 어휴,
这边
아, 여기 캠핑 아무데나 하지 말라고 돼 있네요. luggage도 이렇게 짐도 이제 옮겨주고 하는데 여기 보니까 조심해야 될 상황은 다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또 택시도 많아요. 우리는 여기 기타나베역 근처에 숙소를 못 잡았어요. 오늘이 이제 토요일인데 여기 월요일까지 노는데, 근데 와서 보니까 중국 사람도 많고 외국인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기타나베역 근처에 숙소를 못 잡아서 아소까지 가서 잡니다. 드디어 오늘의 종착지 아소역에 도착했습니다. 기타나베역 근처에 숙소를 못 잡아서 여기 두 정거장 더 내려와서 아소역 근처에 숙소를 잡았어요. 근데 그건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 <laughs> 역도 이쁘고 동네도 한 가지고 숙소도 마음에 듭니다. 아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너무 귀엽죠? 여기 근데 아무도 없어요. <laughs> 예, 표도 이렇게. 예, 기차역이 이렇게 이쁜 기차역은 참 오랜만에 봅니다. 기타나베역에서 숙소를 못 구해서 역 두 개를 지난 이제 아소역에서 숙소를 구해서 지냈어요. 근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이제 드디어 우리가 구마노고도 이제 출발하는데 여기서는 버스도 조금 늦은 시간에 탈 수 있고 뭐 아주 여유롭네요. 이 역은 무인역인데 너무 이뻐요. 여기 정말 이 역 자체가 <laughs> 아주 예술입니다. 아소역입니다. 아소. 그리고 우리 숙소는 이 역에서 나오면 바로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 이 아소역에서 아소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고 구마노고도 이제 입구까지 갈 거예요. 시간은 첫 차를 탈 건데 6시 28분인데 이 버스는 기타나베역에서는 한 6시 15분 넘어서 출발하니까 우리가 여기서 타는 것이 시간을 이제 보는 거죠. 네. <laughs> 드디어 저 멀리서 버스가 나타납니다. 저 버스일 거예요. 저걸 타고 우리는 31번 맞아? 81번이다. 이거 타고 81번 우리는 구마노고도로 갑니다. 아니, 이 버스가 <laughs> 너무 재밌는 게 버스가 두 대가 왔어요. 그래서 이 버스는 텅 비어 오네요. 그러니까 토요일이라 이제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아침 첫 차를 이렇게 두 대가 동시에 붙어서 운행합니다. 구마노고도 입구로 가는 버스를 탔어요. 너무 텅 비어 있어요. 이게 아침 첫 차라서 빈 게 아니라 사실은 버스를 두 대를 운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구마노 기타하베역에서 너무 사람이 많이 타니까 버스를 두 대를 운행하나 봐요. 와, 참 합리적인 것 같아요. 버스가 토요일 주말이니까 사람이 차가 두 대가 운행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여기 구마노고도 시작길입니다. 저기 버스에서 내리니까 바로 저 강 건너 구마노고도 information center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사람들이 다, 와, 사람 진짜 많네요. <laughs> 생각보다 사람이 많습니다. 갑니다. 시작점은 다키지리입니다. 그래서 버스 정류장 다키지리에서 내리면 됩니다. 이렇게 내려서 이제 다리를 건너갑니다. 저기 써 있는 걸 보니까 세계유산 등록된 지가 20주년이 됐답니다. 아우, 그런데 여태 몰랐네요. <laughs> 여기 이제 다리 건너가기 전에 이렇게 luggage 셔틀하고 뭐 이런 거 있습니다. 모자도 있고 간단하게 아침을 먹을 수 있나 봅니다. 그리고 이제 건너갑니다. 건너가면 이제 화장실, 뭐 식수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이 구마노고도는 저 이제 information을 건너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 바로 이렇게 세계유산하고 표가 있습니다. 구마노 Ancient Road 해가지고 일로 해서 갑니다. World Heritage 구마노. 바로 이 가게 이 옆에서 난 이 길로 이제 해서 가면은 구마노 옛길이 됩니다.
앞으로 이어질 나카해치 구마노 고도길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